부처님의 100가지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100가지 교훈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현재에 집중하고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라. 수타니파타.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앙구따라 니까야. 항상 진실을 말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라. 디가니까야. 모든 존재에게 친절과 연민을 베풀어라. 자경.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심을 잃지 마라. 법구경. 욕망을 절제하고 중도를 지켜라. 중아함경. 소박하고 검소한 생활을 즐겨라. 율장. 꾸준히 노력하고 게으름을 피하지 마라. 아함경. 일과 휴식의 균형을 맞추어라. 자바함경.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활하라. 선수행. 다른 사람의 말을 주의 깊게 경청하라. 화엄경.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차별하지 마라. 승만경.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유마경. 가진 것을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라. 보살본생경. 자신과 타인을 용서하고 화해하라. 해탈경. 폭력적인 행동과 말을 삼가라. 법구경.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고 유지하라. 금강경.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정돈하라. 선수행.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계획적으로 생활하라. 장아함경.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라. 의경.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라. 선수행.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밝은 면을 보려고 노력하라. 능가경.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평가하라. 위빠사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하라. 사마타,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켜라. 육조단경, 솔직하고 진솔하게 소통하라. 원각경, 다른 사람과 협력하고 함께 목표를 달성하라. 보살지경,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하고 화합을 이루어라. 조론, 솔선수범하고 다른 사람을 이끌어라. 불본행집경, 리더를 존중하고 따르며 협력하라. 현우경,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 상윳다 니까야, 집착을 버리고 자유로워져라. 반야심경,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아라. 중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삶을 살아라. 팔정도, 내면의 자유를 추구하고 속박에서 벗어나라. 해탈경, 모든 존재는 평등하다는 것을 명심하라. 법화경, 자연과 조화롭게 공존하는 삶을 살아라. 환경경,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반성하라. 십선업도경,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삶을 살아라. 화엄경, 지혜를 추구하고 어리석음을 버려라. 대승기신론, 진실을 탐구하고 깨달음을 얻으라. 능가경, 선한 행동을 쌓고 악업을 멀리하라. 인과경, 조건 없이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아라. 금강경, 계율을 지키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라. 율장, 참선을 통해 마음을 정화하고 깨달음을 얻어라. 선경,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염원하라. 정토 삼부경, 꾸준히 수행하고 정진하라. 수행경, 처음에 마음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라. 선수행, 매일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라. 사념처경, 삶의 의미를 성찰하고 가치관을 확립하라. 자바함경, 모든 존재에게 자비심을 베풀어라. 자경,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연민을 느껴라.
관음경, 자신의 재능과 노력을 사회에 헌신하라. 보살본생경, 어려운 이웃을 돕고 봉사하는 삶을 살아라. 승만경, 정의를 실현하고 불의에 맞서 싸워라. 유마경, 세상의 평화를 위해 노력하라. 화엄경, 환경을 보호하고 자연을 사랑하라. 환경경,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함부로 해치지 마라. 법망경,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라. 원각경, 관용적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포용하라. 조론, 삶에 고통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 사성제, 고통의 원인을 제거하기 위해 노력하라. 팔정도, 고통의 원인인 집착을 버려라. 반야심경, 고통 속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라. 금강경, 고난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해져라. 법화경, 역경을 이겨내는 힘을 길러라. 능가경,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시 일어서라. 아함경, 좌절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라. 자바함경, 불안감을 극복하고 평안을 찾아라. 정토삼부경, 두려움을 직면하고 용기를 내어 도전하라. 화엄경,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혼자 있는 시간을 즐겨라. 선수행, 상실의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라. 해탈경, 분노를 다스리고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하라. 자경, 미움을 버리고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라. 관음경, 원망하는 마음을 버리고 용서하라. 유마경, 시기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라. 보살본생경, 질투심을 버리고 자신의 장점에 집중하라. 승만경, 과도한 욕심을 버리고 만족하는 삶을 살아라. 금강경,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라. 율장, 모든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자유로워져라. 반야심경, 진정한 자신을 찾고 자아를 실현하라. 능가경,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선수행, 직관력을 키우고 현명한 판단을 내려라. 화엄경, 영감을 얻고 창의적인 활동을 하라. 원각경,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하고 최대한 발휘하라. 법화경, 끊임없이 자기 개발에 힘쓰라. 자바함경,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꾸준히 발전하라. 아함경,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수용하라. 상윳다 니까야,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혁신을 주도하라. 유마경, 지속가능한 성장을 추구하고 사회에 기여하라. 보살본생경, 깨달음을 추구하고 진리를 탐구하라. 반야심경, 자신의 본성을 회복하고 순수한 마음을 되찾아라. 능가경, 마음의 눈을 뜨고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라. 금강경, 지혜의 눈을 뜨고 진실을 꿰뚫어보라. 대승기신론, 진리를 체득하고 삶에 적용하라. 화엄경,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삶을 개척하라. 해탈경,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고 만들어 나가라. 인과경, 영원한 행복을 추구하고 실현하라. 정토삼부경, 열반에 이르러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라. 열반경, 보살의 길을 걸으며 모든 중생을 구제하라. 법화경.